유럽에서 어, 종교개혁이 한참 진행되어질 때에 영국에서는 가톨릭 신자였던 그 메리 여왕이 기독교인들을 학살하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녀는 피의 여왕 메리라고 하는 별명을 얻게 되죠. 이러한 상황을 지켜보던 스코틀랜드 종교개혁자였던 존 낙스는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스코틀랜드를 제게 주십시오. 아니면 제게 죽음을 주십시오. 그가 매일 기도하던 방의 창문에서는 메리 여왕의 궁전이 보이는데 그는 매일 그 궁전을 보면서 이렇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얼마 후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메리 여왕은 병에 걸렸고 기독교인들을 학살하라고 했던 그 명령은 취소되어집니다. 그리고 메리 여왕은 중병으로 죽어가면서 마지막으로 그가 한 말은 존 낙스의 기도는 백만 명의 군사보다 더 무섭다라는 말을 남기게 됩니다. 그 존 낙스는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모든 민족보다 강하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또 기도의 무릎 위에 놓인 나라는 무기 아래에 놓인 나라보다 더 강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런 존 낙스의 기도의 영성은 스코틀랜드뿐만 아니라 영국 그리고 프랑스까지 큰 영향을 미치게 되죠. 기도의 사람은 이 세상의 어떤 사람들보다 더 큰 힘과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통해서 자신의 뜻을 나타내시고 복음의 역사를 만드시죠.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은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않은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렇게 말합니다. 말하자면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이 있을 때 주님을 향한 믿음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이름도 부를 수 있다, 이 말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선교사 윌리엄 캐리가 인도로 선교하러 갈 때에 유럽 교회는 하나님께서 동양 사람들을 구원하실 계획이 있다라고 한다면 직접 하실 텐데 뭐하러 가느냐 이렇게 말렸습니다. 그러나 윌리엄 캐리가 인도로 갈 때에 복음은 전해지고 믿음의 역사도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계획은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성도들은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예루살렘을 떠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되자 복음은 예루살렘에 갇혀있게 되었고 당연히 복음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전하여진 일은 나타나지 않았던 겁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는 큰 핍박을 기독교인들에게 내리게 되죠. 그러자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은 그 핍박을 피해서 복음을 들고 이제 사마리아와 이방의 땅으로 피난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들이 들고 간 복음으로 인해서 이방 지역에 복음이 전해지게 되죠. 이방 선교의 전초기지 역할을 했던 그 안디옥 교회도 바로 이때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오래전 음, 그 미국 전화회사인 에이티앤티에서 사원들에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실력은 뛰어나지만 어, 성실성이 떨어지는 사원과 또 실력은 좀 모자라지만 성실한 사람, 사원 중에 누가 더 회사에 공헌할 수 있는가 이렇게 물었더니 압도적으로 실력이 좀 부족해도 성실성이 있는 사람, 성실한 사원이 회사에 더 큰 이익을 가져온다 이렇게 대답을 했죠. 그래서 그 이후로 이 에이티앤티 회사에서는 직원을 채용할 때 실력보다는 성실성을 더 중요한 조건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사람을 택하실 때에 선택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고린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참 독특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사람들이 미련한 자, 약한 자, 천한 것, 멸, 멸시받는 것, 없는 것들을 택하신다고 말씀하고 그들을 사용하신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기준을 만드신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는 무엇인가? 그 이유를 이십구 절에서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높아지기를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렇게 부족한 사람들이 결국은 지혜 있는 자들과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만들고 있는 것들을 폐하게 만드는 그러한 능력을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으로 삼으셨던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이나 노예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비루라고 불리는 그 사회적으로 천민계급에 속, 천민계급에 속하는 노예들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백성들을 택하셔서 약속의 백성, 믿음의 백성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애굽 왕 바로를 부끄럽게 만들고 강대국인 애굽을 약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보잘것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께 쓰임받는가 받지 못하는가가 그 인생의 존귀와 영광을 보장할 뿐인 것이죠. 오늘 본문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사용한 엘리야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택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에게 뭔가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그러신 건가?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을 보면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야는 특별한 게 없었습니다. 우리와 같이 연약한 사람이었던 것이죠. 근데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이유는 그는 자신의 기도의 자리를 끝까지 지킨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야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기뻐했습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던 선지자들과 싸울 때 그가 사용한 무기가 바로 기도였습니다. 그의 기도를 통해 물로 가득 찬 이 갈멜산 번제단 위에 불이 내려오고 그 번제단 위에 드려진 제물뿐만 아니라 번제단에 고였던 물까지 다 말라버리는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그런 위대한 영적 무기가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영적 침체에 빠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던 선지자들을 죽이는 그런 영적 부흥의 새로운 기회를 만들기도 했던 겁니다. 엘리야는 이, 이 기도의 역사를 만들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갈멜산 위에 제물로 드리겠다라고 하는 결단까지 합니다. 만약 갈, 이 갈멜산 제단 위에 불이 내려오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때 죽는 것은 제단 위에 있는 송아지가 아니라 바로 엘리야 자신이었던 것이죠. 어, 그런 기도에 자신의 생명까지 걸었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도 엘리야가 일곱 번까지 기, 기도하였다고 기록함으로 인해서 그가 기도의 사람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엘리야의 기도는 응답될 때까지 하는 기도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 나타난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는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도 일곱 번 여리고성 주위를 돕니다. 나아만 장군이 자신의 문둥병을 고치기 위해서 요단강에 몸을 담글 때도 일곱 번 몸을 담그죠. 이것은 그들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엘리야가 바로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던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성취되어졌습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사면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무한 자리에 심은, 음, 심은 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이렇게 약속하시죠. 그러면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구하는 기도의 자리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감으로 인해서 그들의 성읍이 황폐해지고 무너졌는데, 그러한 성읍이 다시 에덴 동산 같아지고 사람들로 채워지고 견고한 성이 되리라고 하는 약속을 하나님께서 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를 위해서 필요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없으면, 기도자가 없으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실지라도 그 약속은 성취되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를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팔 절은 다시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러니까 기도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일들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에브라함, 아브라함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기간을 사백 년이라고 그렇게 약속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한 지 사백 년이 지나도 그들이 도저히 하나님께 간구할 줄 모르는 그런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바로로 하여금 이스라엘의 갓 태어난 아들들을 다 죽이게 만드시죠. 그렇게 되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됩니다. 음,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 말씀하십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였고, 말하자면 그들의 기도 소리를 내가 이제 들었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모세를 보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하게 하신 후, 부르짖게 하신 후에 그 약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바벨론 포로 기간도 칠십 년으로 하나님은 정하셨지만 다니엘이 그 약속의 책을 발견하고 금식하고 이십일 일간을 기도하였다 라고 다니엘서 구 장은 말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있은 후에 하나님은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하는 약속을 지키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늘푸른교회가 내년이면 창립 오 주년을 맞이합니다.
이 늘푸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그 더욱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늘푸른 교회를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우리는 잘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기도가 없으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라도 이루지 아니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기도가 우리의 은혜를 만들고 기도가 우리 늘푸른 교회의 부흥을 이끌어내고 그리고 기도가 주님의 역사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으로 고생했던 이스라엘 땅에 비를 내리시겠다고 그렇게 작정하십니다. 그래서 비를 내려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만 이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어, 간구하는 기도가 필요했고, 그리고 그 끝까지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어, 그 기도 사명받은 기도자가 필요했던 겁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불을 달라고 할 때 한 번, 한 번의 기도를 통해서 응답하시고 또 비를 내려달라고 할 때는 일곱 번까지 기도하게 하셨는지 우리는 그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든 불을 구하든 어, 비를 구하든 간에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느냐, 응답 받을 때까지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비가 오게 해달라고 머리를 무릎에 집어넣고 간절히 구하면서 주변의 상황을 살펴보지만 아무것도 없나이다라고 하는 응답만을 듣습니다. 두 번째도 세 번째도 그러다가 일곱 번 이렇게 기도하였을 때 하늘에서 장마비가 쏟아지기 시작하죠. 비가 올 때까지 엘리야는 자기의 자리를 지킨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엘리야로 하여금 이렇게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였을까? 첫째는 확신입니다. 엘리야가 어느 정도로 확신했냐면 햇빛이 쨍쨍 내려쪼이는 이 가뭄 속에서 그가 장마비 소리를 들었다고 사십일 절은 말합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아합에게 이렇게 말하죠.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또 일곱 번 기도했을 때에 바다에서 사람의 손바닥만한 구름이 일어나나이다라고 하는 보고를 받게 되었는데, 그때 엘리야는 급히 일어나서 사언을 통해서 아합에게, 아합에게 말합니다. 비에 막히지 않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확신을 가진 이 엘리야에게는 손바닥만한 구름이 엄청난 비를 몰고 오는 장마 구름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엘리야가 확신을 가질 수 있었을까? 그것은 엘리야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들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십팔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이 엘리야가 이 말씀을 듣고 어, 이 말씀에 대해서 아주 큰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우리도 엘리야와 같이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끝까지 기도하는 성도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아만에게 일곱 번 그 요단강에 몸을 담그라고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일곱 번 여리고성을 돌라고 그렇게 구체적인 숫자로 약속해 주시죠. 그러나 엘리야에게는 그냥 비를 주시겠다는 약속만 주셨습니다. 그러니 엘리야가 기도하다가 응답이 없으면 이만큼 했는데도 어, 응답이 없는 것은 하나님도 이 약속을 포기하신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실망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기도하다가 이렇게 좀 지연이 되어지면 이거 아닌가라고 스스로 힘이 빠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 집에서 매일 기도회를 하는 저도 어, 기도의 위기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의 응답이 늦거나 아예 없을 때죠. 어, 왜 하나님은 기도 응답을 주시지 않지? 왜 내 기도를 외면하시는 거야? 내가 드리는 기도가 혹 잘못됐나? 어, 이 기도하지 말라는 건가? 여러 가지 어떤 어, 그 생각과 의심으로 확신을 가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음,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또 어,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 이렇게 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두 단어가 나오는데 무엇이든지라고 하는 것과 얼마든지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경험, 그 어려움을 만났다 할지라도, 또 그 시대가 아무리 암울하다고 할지라도, 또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도무지 불가능한 것 같이 보인다고 할지라도 약속을 붙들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 얼마든지 무엇이든지 풍성하게 주실 수 있다고 성경은 지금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로 하여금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한 두 번째 이유는 음, 사랑입니다. 엘리야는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은 일어서서 기도하죠. 어, 그런데 엘리야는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심지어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으면서 기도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어, 실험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불가능할 만큼 어려운 음, 일입니다.
어, 엘리야가 그만큼 간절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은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도 저가 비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간절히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서 비가 아니오고 다시 기도한 즉, 이때 기도가 뭡니까? 무릎 사이에 머리를 집어넣고 한 기도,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기도한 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어, 또 우리와 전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간절함이 있었기에 하늘의 문이 열릴 때까지 그렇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엘리야가 이처럼 간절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예전에 그 갈멜산에서 보여주었던 기도의 능력을 다시 한번 과시하고 싶었을까요? 아니요. 가뭄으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사랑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가 간절히 기도하였을 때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이렇게 성경은 증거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그를 끝까지 기도하게 만든 것이죠. 덴마크의 철학자 키르케고르의 글에는 왕과 시골 처녀의 사랑 이야기가 있습니다. 왕이 어느 날 왕궁을 떠나서 백성들을 시찰하러 갔는데 이곳저곳 동네를 순회하다가 한 시골 아가씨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아가씨가 그렇게 맑고 아름다웠습니다. 왕은 때묻지 않은 그 시골 처녀에게 반해버리게 되죠. 왕궁에 돌아와도 그 처녀에 대한 생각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신뢰하는 그 신복에게 고백합니다. 아무래도 내가 그 시골 처녀를 왕궁에 데리고 와서 결혼해야 되겠다. 그러자 신하는 그 왕의 말에 반대를 하죠. 그 시골 처녀는 신분이 천하기 때문에 왕궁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하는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고민하던 왕은 그럼 내가 가서 그 시골 처녀와 결혼해서 데려오면 제, 되지 않겠는가? 그랬더니 또 신하가 반대하죠. 왕은 지체가 높으신데 의전 문제나 경호 문제로 인해서 시골에서 결혼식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그것 또한 안 됩니다. 그래서 왕이 이리저리 이제 고민을 하다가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그러면 좋아. 아, 내가 왕관을 벗어버리고 평민이 되어서 그 시골 처녀를 찾아가 결혼하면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말하고 그 왕은 지체 높은 왕의 신분을 또 왕관을 벗어버리고 평민의 옷을 입고 시골 처녀와 결혼함으로써 그 사랑을 성사시킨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사랑하심에 높고 높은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찾아오신 예수님의 이야기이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 저주받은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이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십니다. 근데 예수님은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그런 기도를 세 번씩 하신 후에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로 결정하십니다. 포기할 수 없었던 우리를 향한 음, 사랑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어, 사랑은 십자가의 어려움도 이기고 끝까지 기도하게 만드는 힘이 되었던 것이죠. 엘리야의, 엘리야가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세 번째 이유는 순종입니다. 본문을 보면 이해하기 어려운 엘리야의 태도가 나오죠. 사십일 절에 그는 아합 왕에게 가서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이렇게 말하고, 사십사 절을 보면 비에 막히지 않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이렇게 권유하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사십육 절을 보면 허리를 동이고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그 비 오는데 아합의 마차를 안내하는 그 길을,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엘리야는 왜 우상숭배로 온 이스라엘을 도탄에 빠뜨린 아합 왕을 충신 중에 충신처럼 이렇게 섬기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자신의 사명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사명은 기도의 사명이지 심판자의 사명이 아니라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합 왕에게 대한 심판을 준비하고 계셨지만 지금은 아니었던 겁니다. 그리고 하나, 이 엘리야는 단지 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뿐이었습니다. 이 순종이 엘리야를 엘리야 되게 하였고 엘리야가 기도의 자리를 끝까지 지키게 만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능력이 없어도 문제지만 능력이 있어도 문제가 됩니다. 만일 큰 능력이 주어지면 교만해져서 마음대로 그 능력을 사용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큰 은혜를 체험하게 되면 그만 자기 본분을 벗어나서 남을 가르치려고 하거나 지배하려는 마음을 가지게 되죠. 돈을 벌면 자기 자리를 벗어나서 그 돈으로 행세하려고 하고 자신을 과시하려고 하는 욕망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순종이 없이 자기 마음대로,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차라리 능력이 없는 것이 그에게 유익할 것입니다. 엘리야는 얼마든지 교만하고 남을 가르치고 지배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악한 왕에게 충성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이죠.
엘리야가 우상숭배를 일삼는 그 아합 왕에게 울분을 참지 못했거나 혹은 자기 그 능력을 과시하고 싶은 욕망을 가졌다고 한다면 그 기도의 자리를 떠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그리고 그 순종이 엘리야로 하여금 끝까지 자기의 자리를 지키게 만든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도 기도할 때가 있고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면 항상 하나님과 엇박자를 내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많은 성도들이 기도할 때, 기도해야 할 때 기다리지 못하고 움직입니다. 그러다가 일은 다 자기가 저질러 놓고 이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어려워지면 그때부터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이 순서가 바뀌어져야 하는 것이죠. 먼저 기도하고 또 응답받고 그리고 순종의 믿음으로 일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전도도 기도가 먼저 있어야 합니다. 기도 없이 전도하면 그 성령님의 역사를 힘입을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그렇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작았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항상 우리의 믿음과 사랑과 순종이 작았을 뿐이고 끝까지 기도하지 못했던 것이죠. 이제 이 귀한 은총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 땅을 위해서, 구원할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끝까지 기도해야 할 줄 압니다. 이 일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나 동시에 참으로 이 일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엘리야에게서 배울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기도하기는 하지만 응답이 없어서 낙심되는 분이 있습니까? 그래도 한두 번 기도하고 응답되지 않는다고 낙심하고 기도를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물은 구십구 도에서 끓지 않습니다. 일 도를 더해야지만 끓게 되는 것이죠. 구십 도가 되었다고 포기해버린 기도의 제목들, 구십구 도가 되었는데 끓지 않는다고 포기해버린 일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 믿음이 좋고 열심히 기도하는 엘리야도 일곱 번 간절히 기도해야 할 때가 있었음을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예, 지키는 성도들이 되어서 자신의 본분을 잘 감당하고 언제나 주님께서 기뻐 사용할 수 있는 성도들, 그리고 늘 푸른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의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 기도의 자리를 끝까지 지킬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총을 경험하는 삶을 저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또 기도로 늘푸른교회의 희망을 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우리 안에 교통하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우신 은총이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는 거룩한 성도들 머리 위에, 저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